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개 뜬금없이 이 타이틀 화면이 왜 나왔냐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병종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병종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근접보병, 정면전 보병, 근접기병, 충격기병, 원거리 보병, 원거리 기병 이렇게 있죠. 자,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은, 자, 요 기병전술 마스터가 뭐냐? 기병전술 마스터나 이제 여기 보면은 장병무기 마스터, 보병, 그리고 여기 있구나. 원거리 전술 마스터, 그리고 보병 전술 마스터가 뭐 이런 게 있죠. 자, 일반적으로 저도 정확하진 않지만은 일단은 말씀드리자면은 기병 전술 마스터는 근접기병, 충격기병, 그리고 원거리 기병, 군기병이죠. 네, 그거 세 개를 모두 올려주는 유닛입니다. 그리고 장병무기 마스터, 이거는 창이에요. 창. 예를 들면은 뭐 정면전 보병들이랑 그리고 뭐 롬바르디아 창병, 그리고 기사창을 쓰는 유닛들, 충격기병들이죠. 여기 있는 충격기병들. 자, 뭐 요런 유닛들의 공격력을 올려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근접보병 전문가. 근접보병 전문가는 말 그대로 근접해서 때리는 보병들, 뭐 일반 칼병이나 아니면은 저기 정면전 보병 창병들이겠죠. 근접기병 전문가는 근접기병과 충격기병입니다. 자, 그리고 정면전 보병 전문가. 정면전 보병 전문가는 말 그대로 정면전 보병 전문가죠. 그리고 원거리 전술 마스터. 자, 원거리 전술 마스터는 원거리 부대 지휘시, 그러니까 이제 원거리 보병, 원거리 기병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해상 유닛 지휘시 뭐 데미지 증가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살라딘 말고 아틸라도 아니고, 여기 있구나. 자, 사격 마스터는 말 그대로 활, 석궁, 화승총 사용하는 유닛들, 그러니까 궁기병, 궁수, 그리고 총병들이 올라가고요. 검술 마스터, 한손검, 기사검, 그러니까 칼병이랑 근접기병들, 도끼 쓰는 애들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근접 보병 전문가 역시 근접, 원거리 전술 마스터, 뭐 원거리. 자, 여기 이 칭기스칸 같은 경우가 제일 적합한 예라고 볼 수 있겠네요. 칭기즈칸 같은 경우에는 기병 전술 마스터와 원거리 전술 마스터가 있죠. 그 말은 뭐냐면은 군기병 쓰라는 거예요. 요거 두 개가 그대로 군기병한테 적용이 되죠. 예, 그러면은 원거리 부대, 만약 군기병을 쓴다 하면은 군기병에서 두 개, 그러면 원거리 데미지 5% 증가, 그리고 기병이니까 원거리 기병이니까 기병의 데미지 원거리 기병 데미지 5%, 총 10%가 증가되는 그런 겁니다. 이거를 구매로 팔다니 개같은 놈들. 그에 비해서 이제 에드워드 흑태자 같은 경우 원거리 전술 마스터랑 사격 마스터가 있죠. 그러면은 원거리 전술 마스터랑 사격 마스터 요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네, 군기병을 쓰기엔 군기병을 쓸 수도 있지만은 뭐 기동성을 따지면 군기병이지만은 기동성이 없다면은 뭐 일반 궁수를 써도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장군들의 특성을 보시면은 내가 뭘 써야 되는지 대충 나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자, 여기 보병 전술 마스터와 기병 전술 마스터, 그리고 폭발이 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 폭발이 이제 현재 라운드에서 반드시 돌격이 촉발되는 스킬이죠. 그러면은 일단은 충격 기병이나 뭐 이런 걸 쓰면 좋겠지만은 에드워드 1세 같은 경우에는 근접 기병과 바이킹 도끼맨 이런 것들을 써서 군기병을 카운터 치는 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도다라는 시나리오가 불타는 원정, 네, 십자군 시나리오인 거 보면은 군기병을 상대하라고 만든 장군이에요. 자, 그리고 로버트 1세, 자, 뭐 헤드헌팅 요렇게 있는데, 자, sudden attack master. 자, 아까 여기 도끼, 요거는 이제 도끼, 양손무기, 양손검, 그러니까 two-hand swordman, 그리고 군단대대, 뭐 바이킹, 도끼맨들, 그런 것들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친구고요. 그리고 장병무기 마스터, 장병무기는 이제 창병. 그럼 보병전술 마스터. 그렇다면은 로버트 1세 같은 경우에는 뭐 창병, 보병, 보병, 창병, 창병, 뭐 도끼병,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데미지 증가를 모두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누르 아틴, 원거리 전술 마스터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엘시드 같은 경우에는 보병 전술 마스터의 원거리 전술 마스터, 그리고 폭발이 반드시 촉발된다는데 그리고 요거 사격 마스터 요거까지 하면은 군기병을 쓰는 게 좋다는 얘기가 됩니다. 군기병과 보병을 섞어서 써라, 요런 뜻이겠죠. 요렇게 장군들 스킬에 맞춰서 부대를 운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무튼 대충 스킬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자, 부대를 어떻게 구성해야 되냐면은, 자, 요렇게 근접보병, 전면전 보병, 근접기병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 있는 뭐 특수병종들이야 뭐 워낙에 특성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다양해지니까 요거는 제가 쓰는 거 몇 개만 보여드릴 거고요. 일반 보병 같은 경우에는, 자, 일반 보병 같은 경우에는 수비대 보병부터 이제 상단 방패, 원거리 피해 20% 감소, 그리고 집중으로 군단 효과로 원거리 피해 15%, 총 35%의 원거리 피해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궁수를 잡을 때는 얘를 쓰면 좋겠죠. 원거리 보병에 대한 데미지도 증가를 하니까요, 한손검이. 그렇기 때문에 이 궁수를 상대하라고 만든 유닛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궁수가 많다. 상대방이 궁수가 많으면은 뭐 여기 있는 이 칼빵맨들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보병들은 전열밖에 못 때려요. 이제 전열 후열에 대해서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전열밖에 못 때리기 때문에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네요. 자, 이 전열과 후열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대충 아무 시나리오나 들어가서, 자, 이렇게 있으면은, 자, 여기 이렇게 장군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장군의 여기 앞에 있는 부분, 요 앞에 있는 애가 전열이고 뒤에 있는 둘이가 후열에 위치합니다. 자, 이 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의 공격을 1차적으로 받아주는 역할이에요. 그리고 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두가 같이 공격하는데, 후열 같은 경우에는 뒤에 서 있기 때문에 뭐 직접적인 공격은 일부 경우를 제외하고는 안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전열과 후열에 관해서 이해를 빨리 하시는 게 이 게임을 쉽게 하는 포인트예요. 한마디로 이제 전열에는 체력이 좀 강한 친구들, 체력이 좀 강하고 공격을 받아줄 수 있는 친구들을 놔두고, 후열에 이제 데미지가 높은 뭐 궁수라던가 뭐 기병이라던가 이런 걸 놔두시면 됩니다. 자, 전열과 후열에 대한 설명 끝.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이 칼든 용사 같은 경우에는, 이 칼방맨들 같은 경우에는 궁수가 많으니까 얘들만 주구장창 뽑아가지고 밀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반은 정답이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하면은 얘들은 전열밖에 못 때려요. 맨 앞에 후열을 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궁수한테 아무리 세다고 한들 이 전열의 껍데기를 못 벗겨내면은 전열의 창병이라던가 기병 같은 혹은 검병 이런 앞에 있는 껍데기를 못 벗겨내면은 효과가 없습니다. 궁수에 대한 효과는 데미지 감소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상대방의 궁수가 있다면은 요 집중 효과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히 한 자리를 차지할 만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정면전 보병입니다. 창병이에요. 간단하게 창병이라 할게요. 자, 창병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얘들은 얘부터인가? 아무튼 창병 같은 경우에는 방진이라고 해서 기병의 공격으로 받는 피해 15%가 감소됩니다. 요게 업데이트 전에는 충격기병이라든가 이런 애들의 돌격을 막아줬어요. 돌격을 지 혼자 지가 몸으로 막아줬는데 업데이트가 된 이후로 돌격을 못 막아줍니다. 돌격을 막지를 못해요. 대신에 이제 이 정면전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이제 반격을 할 때 40, 여기 지금 41%라 나오는데 이 41%의 확률로 상대방의 이제 후열까지 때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반격 시 거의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 정면전이나 돌격 같은 경우는 3배의 데미지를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일종의 탱커죠. 방어력도 높고 정면전 이것 때문에 탱커예요. 탱커고 적의 공격을 한번 받아주는 역할입니다. 일단은 방진의 효과 때문에 기병이 많은 적이 있다면은, 상대방이 기병이 많다면은 바로바로 이제 검을 뽑을지 창을 뽑을지, 궁수가 많으면 검을 뽑는 게 맞고 기병이 앞에 많으면은 창을 뽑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 근접기병. 근접기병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근접기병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구호기사단, 튜턴기사단 없으면 갖다 버리세요. 아니면은 돌파 스킬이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코끼리까지 인정. 오케이, 코끼리까지. 왜 그러냐면은, 자, 근접기병의 효과가, 근접기병은 기사검이라고 해서 원거리 기병에 대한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왜 경기병이 군기병을 잘 잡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기사검이라고 해서 원거리 기병에 대한 데미지가 증가를 하는데, 일단은 원거리 기병도 3stack 궁기병, 궁기병, 궁기병 이렇게 3개로 몰고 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앞에 무조건 1열, 2열에 방어 병력이 있는데 몸빵을 서는 껍데기가 두 겹은 쳐져 있어요. 궁수를 상대, 궁기병 앞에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이 기사검 효과는 거의 발동을 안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구호기사단이나 튜턴 기사단은 괜찮냐면은 얘들은 돌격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후열을 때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 정도 되면은 이제 하나, 둘 정도 끼워 넣는 거 괜찮다. 근데 그 이외에는 사실 이 기사검 효과보다 그냥 돌격으로, 충격기병이 돌격으로 세게 때리는 게 더 셉니다. 얘네들은. 이 15% 이거 뜨는 거 기대하지 마세요. 절대 안 떠요. 이 10%, 15% 이딴 거 기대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안 뜹니다. 그나마 이제 근접보병이 공격당할 경우 받는 피해 감소 15% 감소가 군단 효과로 있고, 적군의 방어 5% 무시가 있는데, 그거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데미지의 꽃이죠. 데미지의 꽃. 바로 이 충격기병입니다. 이 충격기병 같은 경우에는 이 돌격 확률이 뭐 1레벨 애들부터 40, 30 막 35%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얘들은 근거리 보병에 대한 데미지가 증가를 해요. 기사창. 근거리 보병에 대한 데미지 증가고, 그리고 잔여 이동력이 5 이상 남아있을 경우 데미지 10% 증가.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그냥 돌격해버리면은 뚝배기를 날려버릴 수 있고, 평원에서 싸우면 굉장히 유리한 병종이죠. 평원에서 싸우면 굉장히 유리한 병종이에요. 왜냐하면 얘들의 이동력은 10이고, 얘들의 이동력은 10, 그리고 평원은 4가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평원에서 하면은 데미지 10%를 항상 뭐 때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첫 돌격이 굉장히 강하다. 이런 걸 보면 구현을 되게 잘 해놨어요. 첫 돌격이 이거 때문에 첫 돌격이 굉장히 셉니다. 첫 번째 돌격은. 두 번째 돌격은 10% 약해져요. 아무튼 근거리 보병에 대한 데미지가 25% 증가하면서 이런 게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딴 이 20% 이거 증가 효과 이거 받느니 그냥 얘를 끼워 넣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합을 할 때 보면은 그냥 이 칼빵맨 3마리 혹은 칼빵 창병 그리고 충격기병 혹은 칼빵 칼빵 충격기병, 검검충 검창충 창창충 혹은 창충충 이렇게 해서 데미지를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일반 병과들은. 물론 이제 이 특수병과들은 얘기가 조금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원거리 보병. 자, 궁수 같은 경우에는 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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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수. 자, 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효과를 보시면은 정면전 보병과 근접 기병에 대한 데미지가 10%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얘들의 역할이 뭐냐면은 원래는 이 업데이트 전에 정면전 보병이 충격 기병의 돌파를 완전히 막아내던 시절, 그때는 얘들이 앞에 나가가지고 처음에 활로 앞에 있는 애들, 방패의 뚝배기를 갈아버리는 역할이었어요. 그리고 얘들 같은 경우에 이 사격, 전투 시 우선적으로 광역 공격을 발동하면 목표보다는 반격할 수 없음. 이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반 거기 궁수끼리 싸움, 궁수끼리는 서로 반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일반 보병의 그건 안 받는데 궁수만 데리고 다니는 경우는 없죠. 궁수만 데리고 다니는 경우는 없어서 거의 의미가 없는, 목표부대 무반격은 거의 의미가 없고요. 우선적으로 광역 공격을 발동한다는 게 이게 돌격이나 정면전과는 조금 틀립니다. 돌격이나 정면전은 그냥 간단하게 데미지가 3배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100 데미지를 준다 하면은 전열 후열에 33씩 3개를 나눠서 100 데미지를 3개로 나눠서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데미지는 그렇게 안 세 보이지만은 이게 양념 치는데 굉장히 좋아요. 상대방의 체력을 반쯤 떨어뜨려서 이제 먼저 떨어뜨려서 데미지를 까는데 좋고요. 그리고 궁수들은 근접 기병에 대한 데미지만 올려갑니다. 충격 기병한테는 녹아요. 그리고 자, 이 다음에 원거리 기병. 자, 원거리 기병 같은 경우에는 요 투창이랑 활이랑 조금 달라요. 이 투창이랑 활이랑은 다릅니다. 효과도 좀 다르고, 정면전 보병, 근접 기병에 대한 요런 거. 자, 얘들 같은 경우에 궁기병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라면은 일단 유린, 요 말 타고 있어서 유린 적군 방어 5% 무시. 이러니까 근접 기병이 설 자리가 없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요거는 뭐 아까 궁수 때 보셨고, 요 회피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원거리 피해를 아예 0으로 만들어 버리는 스킬이에요. 그러니까 궁기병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정면전 보병 근접 기병에 대한 데미지가 10% 증가인데 사실상 궁수들에게 완전 극카운터입니다. 나중에 끝까지 가면은 맘루크 궁기병까지 가면은 기본 65%예요. 그러니까 궁수의 공격은 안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얘들은.
그리고 맘루크 군기병이 또 존나 웃긴 게 뭐냐면은 구호기사단이나 이런 근접기병들 있잖아요. 얘들보다 체력이 높아요. 어이가 없죠. 근접기병이 진짜 개쓰레기라는 겁니다. 아무튼 이제 군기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속도 굉장히 빠르고 이속도 10이죠. 이속이 10이고 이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쓰기 좋습니다. 강행군 같은 거 있는 애들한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뭐 hit and run도 가능하겠죠. 아무튼 이제 군기병이 이제 대신에 좀 비싸요. 비싸가지고 뽑기가 좀 꺼려지고 아예 못 뽑는 국가들도 있어요. 여기 도감을 보시면은 여기 웨식스 왕국이나 이런 애들은 없어요. 여기 섬놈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 없죠. 다들 없어요. 바이킹도 없어요. 바이킹도 없어요. 로마는 있어요. 투창기병 하나 있어요. 비잔티움 군기병 하나 있어요. 군기병 하나만 있어도 대단한 거예요. 여기도 사산도 군기병, 셀주크는 군기병. 요렇게 이제 초반 시나리오에서는 군기병 자체를 뽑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뭐 거의 볼 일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좋은데, 저도 이게 되게 좋은데 없어요. 뽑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전 그러면은 최고의 이제 조합이 뭐냐 라고 물어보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최고의 조합은 딱히 없고요. 최고의 조합은 딱히 없고, 일단 최고의 일반 이제 시나리오에서 특수병종 없이 일반 성에서 뽑는 병력으로 그걸 한다면은 제일 무난한 거는 검, 검, 검검충, 검검충, 아니면은 뭐 검방충, 검창충, 혹은 뭐 검검궁, 혹은 검창궁, 혹은 검궁궁, 창궁궁, 뭐 이런 식으로 병종을 하나로 통일하는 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일부 또라이 같은 능력치를 가진 성전기사단이라든가 뭐 그런 애들 빼면은 하나로만 구성하는 거는 정말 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근접기병은 얘랑 얘 아니면 섞지 마세요. 그냥 진짜 개쓰레기예요. 얘들은 진짜 왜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고 뭐 특수 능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섞지 마세요. 얘들 쓰느니 충격기병이 훨씬 낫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스킬에 관해서랑 이제 이 병력에 관해서 설명을 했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 충격기병을 섞어주면은, 보병에다가 충격기병을 후열에 하나 정도라도 섞어주면은 얘들이 돌격이 터지면서 데미지를 굉장히 많이 뻥튀기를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휘부를 보시면은, 자, 일단 제가 쓰는 지휘부인데, 여기 뜬금없이 군단대대가 있죠. 여기는 뭐 군단 효과를 받기 위해서 이 친구의 요거랑 요거를 받기, 원거리랑 요거를 받기 위해서 일 뿐이지, 요거랑 요거, 얘가 데미지를 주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데미지를 주는 건 얘랑 얘예요. 얘랑 얘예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자, 엘프레드 대왕도 보시면은 데미지를 주는 건 얘예요. 얘가 줍니다. 충격, 돌격으로 얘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얘는 막, 자, 여기도 얘는 보병장이니까 보병만 넣어야지. 그거는 절대로 안 좋은 생각이고요. 보병장은 보병이 주력이 된 상태에서 기병이라던가 궁병이라던가에 그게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엘프레드 대왕이 제일 맞죠. 엘프레드 대왕이 스킬 세트 자체는 보병 같지만은, 보병처럼 했지만은 스킬 세트은 다 보병이 올라가죠. 예, 하지만은 기병을 줌으로써 오히려 기병의 힘을 실어준 모습이에요. 보병은 이제 전열에서 몸을 받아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고, 자, 유스타니우스가 굉장히 좋은 이유가 스킬 세트이 stat들이 다 고만고만해요. 스탯들이 다 똑같아가지고 뭐에 넣든 괜찮다는 거예요. 기병, 궁수에 넣어도 되고 기병에 넣어도 되고. 그래서 여기는 뭐 대충 이렇게 창검궁 이렇게 해놨네요. 군단 효과도 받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말한 예외가 있다면은 이제 요런 애들이죠. 무조건 한 방에 뚝배기를 깨겠다는 의지. 그렇다면은 한쪽으로 모셔도 되는데 이게 후반 시나리오를 가면은 잘 안 됩니다. 유일하게 이제 요격 스킬이 있기 때문에, 리처드 1세 같은 경우에는 요격 스킬이 있기 때문에 생존율이 그만큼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지. 카롤루스, 네, 샤르마뉴 대제도 보시면은 앞에 보병, 얘는 그냥 전열이에요. 전열에서 데미지 한번 받아주는 역할. 얘들이 다치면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이제 얘도 뭐 거의 셀프 죽창인데, 거기 이제 리차드 하위 호환인데 뭐 스킬이 굉장히 괜찮아요. 스킬도 괜찮고, 기병에 몰빵해서 이제 한 방에 꽂기 위해서, 한 방 꽂아버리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 외에는 이제 뭐 크게 볼 거 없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도끼맨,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예외적인 경우죠. 예외적인 경우로 보병인데도 돌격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폭발 스킬과 굉장히 잘 어울려서 해놓은 거고요. 남은 이제 뭐 병사들의 상성 관계라든가 이런 거는 뭐 공략을 하면서, 나중에 공략을 하면서 하나하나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워낙에 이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머리 싸매고 한번 찾아본 거예요. 아무튼 끝!